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시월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시월 좀 지지부진함으로 힘든 한 달을 지금 좀 보내고 있는데요. 잘 좀 마무리하길 바라겠고요. 사실 시월 초에 이뮤노믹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우리 엘비는요. 근데 그 소식이 없으니까 좀 전반적으로 좀 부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건 잠시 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좀 그렇습니다. 그 이뮤노믹이 좋은 소식이 나올 때는 엘비 주가에 영향을 준 적이 없잖아요. 좋은 소식이 나와도 주가는 꿈쩍하지 않았는데 어, 악재에는 좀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니까 아, 주주 입장은 좀 많이 좀 다행스러운데요. 여튼 가을도 절정, 예, 막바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 그리고 좀 전에 그 뭐 얘기를 했는데 우리 기간에 대해서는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죠. 그래도 어째어째 여기까지 지금 잘 버티고 있잖아요. 예, 좀 더 힘을 내 보고요. 어, 오늘 시장, 예, 간만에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좀 개운한 소식이 좀 들렸는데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살짝 어, 미 시장이, 예, 좀 전에는 플러스였는데, 예, 살짝 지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좀 빠지긴 하네요. 이거 좀 참고 좀 해주시고, 다시 시장에 피봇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미 연준의 정책 방향이 전환되지 않을까, 어, 현재 그런 좀 기대 심리가 있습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의 지금이 금리 인상 폭의 단계적 축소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할 때라는 발언이, 예, 시장을 좀 꿈틀하게 만들었고요. 글쎄 뭐 이 발언 하나로 완전히 정책이 전환되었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만, 예, 그 좀 보시면, 예, 그 올해만 좀 보시면 뭐 천에서부터 어, 육백오십 선까지 하락을 했잖아요. 어, 그 주된 하락의 이유가 인플레에 따른 금리 인상 때문에 그랬는데, 어, 이런 하락이 그래도 이제 좀, 음, 끝이 좀 보이는 단계로 돌아서지 않았을까라는 관측이 있는 게, 예, 다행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오늘 오십조 유동성 공급 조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시장 증시가 안정이 됐는데, 어, 뭐 잘 아시겠지만 레고랜드발 자금 경색이 상당히 우려가 됐습니다. 그 이게 회사채까지로 불똥이 튀면서 자금시장 경색을 우려하는 분위기가 상당히 좀 컸어요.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중소건설사 파산 위기설도 있었고요. 뭐 또 최근에는 우리나라 시공능력 십 위쯤 되나요? 그 외 아파트에 독수리 달고 있는, 예, 이 건설사에도 위험하다라는 찌라시도 돌고 그랬는데, 여튼 이 조치로 일단 안정화돼서 다행인 모습입니다.
엘비를 살펴보시면 예, 간만에 빨간 맛 좀 보니까 예, 속이 다 좀 시원한데요. 네, 오늘 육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다시 지지 라인, 예, 여기 좀 중요합니다. 지지 라인 삼만 구천 원 언저리를 회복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어, 정말 좀 다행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오늘 이런 양봉이 나오지 않았다면 어, 글쎄 정말 최악의 경우는 뭐 크게 빠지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하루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질질질 삼 일 빠지고 뭐 하루 한 이 퍼센트 반등하고 또 한 삼 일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삼 일 동안 빠지고 또 하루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반등하는 이런 피말리는 질질질의 모습. 왜 이거 요 작년 말 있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뭐 그렇게 크게는 안 빠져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확실히 지지가 안 되니까 이렇게 뭐 한 질질질 새다가 살짝 반등하고 질질질 새다가 살짝 반등하고 질질질 새다가 살짝 반등하고, 요거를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예, 이렇게 최악의 경우는 이렇게 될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다행히 빨리 다시 여기 원래 지지라인 삼만 구천 원 언저리에 안착을 했다는 게, 다시 올려놨다는 게 예, 개인적으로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전광판에 엘비 관련주 하나가 빵 하니 이렇게 박혀 있는데요. 상한가를 달고 있으니까 뭐 왠지 뿌듯합니다. 오늘 노터스가 먼저 좀 땡겨주니까 엘비 그룹주들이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뭐 잘 없을 때는 아, 이런 모습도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 노터스가 상한가 간 이유를 좀 살펴보시면 국산 의료기기 교육훈련 지원센터 구축 운영 사업자로 선정이 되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천시 인하대병원, 가천대 길병원 등과 컨소시엄으로 오 년간 백오십팔억 예, 지원을 받았다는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 다 인천 지역 병원입니다. 인하대 길병원, 예, 대표적인 인천을 대표하는 그런 병원들인데 어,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이만큼 지원을 받았다는 내용인데요. 글쎄, 사실 이제 노터스한테 우리가 기대하는 건 어, 여기 이제 의료기기로 됐다라는 것보다 사실 이제 반려견 항암제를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좀 다르게 해석을 해보자면 여기 사실 의료기기도 그렇고 노터스 같은 경우는 씨알오 기업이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뭐 많은 협업이 있을 것 같아요. 협업이. 그래서 그 말은 또 다르게 보면은 망을 잘 깔 수도 어, 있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의료기기도 그렇고 그런 면에서 오늘 노터스가 한번 주목을 받지 않았나. 플러스 너무 또 그동안 저평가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주된 내용은 딱 요거인 것 같습니다. 국산 의료기기, 국산 의료기기 교육훈련 지원센터 구축 및 운영 사업에 참여를 해서 이렇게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오 년간 약 백육십억 원, 예, 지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 그래서 의료기기 시장 규모는 현재 이만큼 되는데 뭐 육 퍼센트 규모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대신 엘센과 협력해서 리보세라닙 반려견 유선암 치료제로 현재 개발 중이죠. 요거, 요걸 사실 좀 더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튼 오늘 노터스가 다행히 땡겨주면서 우리 엘비 관련주들이 다 좀 좋았던 모습인데요. 어, 글쎄 개인적으로 오늘 엘비가 간 이유는 요거 때문에 좀 가지 않았나 싶어요. 엘비 육 퍼센트대 급등 마감을 했더라. 계열사 노터스는 상한가를 갔는데 아마도 자회사 교모세포종 임상 결과가 기대감 때문에 좀 반영이 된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엘비 관련주들 모두 상승을 마감했다라는 얘기인데 요거 한번 좀 살펴볼게요. 아, 사실 뭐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뮤노믹 결과가 시월 초에 나올 걸로 예상을 했는데 그게 안 나오면서 사실 뭐 물론 시장도 좀 비실했다만 요런 이유 때문에 좀 더 어저께 같은 경우는 금요일 같은 경우는 요 지지 라인도 좀 무너졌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글쎄 뭐 시월 좀 <laughs> 많이 힘이 예 붙이긴 붙였습니다. 요 지비엠이 안 나오면서. 근데 일단 오늘은, 어, 요 이뮤노믹 지비엠 임상 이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돼서 상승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엘비그룹주가 동반 상승한 건 요 지비엠 임상 이상 결과 발표에 대한 기대감인데, 어, 잘 아시겠지만 엘비는 이번 주 중으로 임상 이상 중간 결과를 발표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회사 공지 내용에 따르면 예, 늦어도 지난주까지는 이제 자료 취합이 될 걸로 예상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늦어도 시월이기 때문에 시월에 예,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이런 기대감이 오늘 주가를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안팎에서는 이뮤노믹이 그동안 예, 임상 결과를 발표하지 못했던 게 워낙 오랫동안 살아 있어서 그래서 부득불 임상 기간이 길어진 건데, 그런 걸 봐서도 이뮤노믹이 좀 좋은 임상 결과를 내놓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임상 결과 발표가 좀 지연되면서 최근 시월달 주가 좀 꺾였는데, 뭐 그 이유가 뭐 임상 결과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닌 회사 측 이유를 들어보면 여기 허리케인 때문에 데이터 집계가 좀 늦어졌다라고 해명을 했죠. 그래서 어, 지난 회사 공지 내용을 보면은 topline은 결과가 나온 대로 지체 없이 시월 내에 발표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Topline 결과에 대한 미공개 정보 이슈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목적은 미공개 정보 이슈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헐 대표가 파악한 즉시 예, 엘비 대표 이상 진회장에게만 직보하고 한다 합니다. 만 직보하고 즉시 발표될 예정이어서 요게 다시 기대감이 좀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간에 대해선 너무 좀 크게 의미를 안 두길 바랄게요. 이게 무슨 우리가 이제 부처님도 아니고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만, 예, 그럼에도, 예, 그럼에도 우리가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지만, 아, 안 봐도 좀 뭐 봐도 좀 안 본 것처럼 해야 하지 않을까, 주주 입장에서는. 예, 지금 현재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뮤노믹 관련으로 최근 그래도 제일 양호한 흐름이 사실 엘테라잖아요. 물론 오늘 안구건조증 소식도 나왔다만, 아, 글쎄 지금 움직이는 건 지비엠으로 움직이니까 사실 예, 가장 기준이 되는 게 지금 엘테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왜 우리가 이 당시 때 빠른 상승, 빠른 상승 하루 쉬거나 이틀 쉬고 그 다음에 빠른 상승 안 나면 옆으로 좀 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잖아요. 지금은 예, 그 단계에 좀 돌아 그 단계에 지금 좀 진입한 걸로 보여집니다. 예, 잘 쉬고 있고 옆으로 며칠 좀 더 쉬고 재차 자리를 잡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글쎄, 좀 전에는 제가 지금 엘테라가 그 지비엠 관련해서는 주가로만 본다면 기준이 된 것 같은데, 글쎄 나중에는 어떻게 변할지는 봐야 되겠지만 일단 지금 당장은 지비엠으로는 엘테라가 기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엘생 같은 경우는 엘비랑 뭐 거의 비슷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엘생도 다시 이렇게 좀 빨리 올렸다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글, 엘제도 마찬가지인데 얘네들도 보시면 사실 이 당시 때 한 번 더 바닥을 확인해 보러 갈 수 있을 수도 있겠다. 물론 지금이 뭐 거의 바닥이긴 한데 한 번 더 바닥 확인해 볼 수 있을 걸로 예상을 했는데 어찌되었건 뭐 지금도 거의 바닥권으로 보여지고 있고 일단 바닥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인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느 정도 엘제도 그렇고 엘글도 그렇고 거의 뭐 진바닥은 좀 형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나름 오늘 좀 의미 있는 날이었어요. 엘비 같은 경우는 이게 만약에 오늘 큰 게 안 나왔다면, 큰 게 안 나와서 지지선으로 안착하지 못했다면 아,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이게 진짜 정말 질질질이 정말 피말리잖아요. 예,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게 일단 좀 다행으로 보여집니다. 내일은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길 바라면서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